안녕하세요. 자기 자신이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나 자신에 집중하거나 바라보지 않고 내가 아닌 것, 즉 자기 외적인 것에 집중하거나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닌 것, 즉 외적인 것은 사람으로는 배우자, 자식 등 가족, 애인, 친구, 직장 동료, 상사, 존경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등 모든 사람이며 조건적으로는 재산, 명예, 명성, 사랑, 성공, 영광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닌 이러한 것들은 내가 존재해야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이러한 것들은 아무 필요가 없죠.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먼저 내가 존재해야만 외적인 것이 필요함에도 외적인 것이 있어야 내가 존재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 아닌 것에 집중하다 보면 나라는 존재는 보잘것없는 존재로 생각되어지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나라는 존재는 존재감이 사라져 버리죠. 하지만 먼저 나에게 집중해 보세요. 나에게 집중하다 보면 나의 존재는 존재감으로 충만해지고 나 이외의 존재도 그때부터 나를 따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만약 나 이외의 것에 집중하고 있다면 그 집중을 나라는 존재로 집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습을 관찰해 보고 나의 이름을 불러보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나에게 물어보십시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하면 자기 자신이 여러분의 지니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은 이 글을 읽고 있습니다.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하고 여러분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상을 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이 글을 읽고 있구나. 내가 지금 이 글에 공감을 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이 글을 전혀 잘못 이해하고 있구나. 아니면 내가 전혀 말도 안 되는 글을 읽고 있구나. 만약 여러분이 이 중 하나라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자신이 느낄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자신을 관찰하기에 성공한 것이고 여러분은 이미 자신에게 집중하는 법을 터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간을 자주 가지고 자신과 대화를 해보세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도 물어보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신이 행복할지도 물어보세요. 그 후 자신에게 따라오는 외적인 것에 만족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지니가 그 모든 소원을 들어줄 것입니다. 나 아닌 것에 먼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 자신에 집중하고 그 집중한 나를 만나거든 그때 나 아닌 것에 집중하기 바랍니다. 이것이 삶의 비밀을 이루는 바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상의 내용은 거대한 상승의 물결 중이라고 메모가 되어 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글로 내용이 너무 좋아 옮겨 보았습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회광반조라고 하죠. 의식의 빛을 외부로부터 거두어 내면으로 향하게 한다는 매우 유명한 말입니다. 감사합니다.